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저는 오늘 동두천에서 유명한 계곡 네 군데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가 장림 계곡을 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가 쇠목 계곡, 이곳을 도, 돌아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탑동계곡, 네 번째가 왕방계곡까지 이렇게 돌아볼 예정입니다. 어, 이제 피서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놀러갈 피서지 계곡 과연 어떤 곳인지 한번 직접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천보산 사백오십육 번 길. 자, 지금 장림 계곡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 계곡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가려니까 처음 초행길이어 가지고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떤 이정표도 없어 가지고 자, 물어봤는데 바로 이 무명교, 무명교 다리를 지나기 직전 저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카페 다래울로 들어가는 길이네요. 지금 계곡을 계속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장림 계곡의 저 위에 좀 상류 쪽이네요. 어, 지금 와서 이 장림 계곡의 분위기를 보니까 어, 기존에 장사를 하시던 분들, 이 계곡에서 어, 장사를 하시던 분들이 여기다 시설을 해놓고 하시던 분들이 많이 철거가 됐네요. 아마 시 당국에서 철거를 해라, 아, 그런 철거 명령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라오는데 조금 어, 이 계곡을 좀 찾지 못하고 어려움을 좀 겪었습니다. 어, 이제 여기 위에 이 계곡의 암반들, 여기도 올라와 보니까 상당히 멋있네요. 어저 계곡이 저 위에까지 쭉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장림 계곡입니다.
자, 이렇게 계곡 옆으로 어, 휴양시설을 만들어 놨네요. 지금 곧 있을 이제 피서철, 피서철을 위해서 준비가 한창인 것 같습니다. 어허, 우리 토끼, 어, 예쁘다. 토끼 세 마리, 하얀색 두 마리, 까만색 한 마리. 야, 너네들도, 너네들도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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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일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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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 마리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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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귀여워라. 쇠목마을. 쇠목마을. 천여 년 전부터 마을이 형성되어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쇠목마을은 마을 입구에 이무기가 살았다는 깊은 소가 있다. 어, 그래서 쇠목마을. 어, 쇠목마을은 삼십 세대 팔십여 명이 모여 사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라고 합니다. 쇠목교 사거리, 쭉 가면 캠프오비, 왼쪽은 강암 윗 삼거리, 쇠목 산촌마을을 가려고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그래, 여기 쇠목교, 쇠목교 다리를 따라서 저 위로 올라가는구나. 어, 저로 가면은 동두천 복합 화력발전소 마을이고, 올라가서 왼쪽 쪽이구나, 왼쪽으로.
야, 저기 흙집으로 된 오래된 집이 보이네요. 사람은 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쇠목계곡 쪽으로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쇠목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다 보니까 저기 위에 더 이상 갈 수가 없네요. 보니까 저기 어떤 교회 재단에서 저 땅 부지를 전부 매입을 했는지 건물도 짓고 뭐 해가지고, 아, 저기는 이제 개인 사유지여서 더 이상 못 갈 것 같습니다. 다시 쇠목 계곡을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저기 바위 폭포 떨어지는 지점에는 조금 깊겠는데요. 야, 물 색깔은 진짜 아주 수정하다. 아주 깨끗하게 보이네요. 장관입니다. 쇠목계곡. 어허, 근데 이거 뭐야? 여기다가 이렇게 쓰레기를 안 치우고 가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경치 좋은 계곡에 와서 즐기고 먹고 놀고, 야, 심지어 여기서 뭐 불까지 펴가지고 또 신나게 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계곡이 잡아먹은 거 아니야 또 이거 얘네들? 야, 이렇게 예쁜 계곡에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가면 어떡해, 이 인간들아. 자, 여기는 탑동 계곡에 있는 배꼽다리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글씨가 적혀 있네요. 조선중엽 토종비결을 펴내신 토종 이지함 선생께서 토종비결을 만드실 때 전국을 누비고 다니다가 이쯤이 우리나라 동서남북 가운데 지점이라 해서 동두천시 강암동 동전마을 입구에 안강문 표시를 해놓은 곳이 있어 그 근처 왕방산 계곡에 이 년 전부터 예쁜 다리를 설치하여 그 이름을 배꼽다리라 명하였다. 그는 곧 우리나라의 중간이라는 뜻이다. 자, 바로 여기가 배꼽다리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는 바로 탑동계곡.
아름다운 탑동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다 보니까 멋진 바위, 멋진 암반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아주 장관이네요. 어, 이렇게 계곡 밑에 있으니까 시원한 자연 에어컨이 뭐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좀 아쉬운 거는 지금 바로 앞에 어, 계곡 전반적으로 다 멋지고 좋은데 이렇게 일부 구간에서 누구의 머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중장비하고 포크레인을 동원해서 이렇게 계곡을 평탄하게 만들어 놨네요. 아니, 무슨 개천도 아니고 동네 개천도 아니고 이렇게 멋진 계곡을 다 바위를 깨 부시고 암반을 깨 부셔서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그리고 또 일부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영업하는 그 영업 장소 같은데 계곡에, 그런데도 다 이렇게 보니까 개인적으로 어 이거를 그 어떤 놀이공간을 만들려고 또 다 계곡 암반을 또 파헤치고 그냥 평탄화 자-, 작업을 한 곳이 또 있어서 그 점이 좀 아쉽고 안타까운 점이 있는 곳이 좀 보이네요. 자, 여기도 계곡의 암반은 안 보이고, 자, 이렇게 전부 다 평탄화 작업을 해놔서 어떤 계곡의 맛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탑동 계곡에서 왕방 계곡 쪽으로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왕방 계곡입니다. 여기는 계곡이 두 갈래로 갈라지네요. 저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과 그 다음에 이쪽도 왼쪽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있네요. 자, 여기는 왕방계곡, 지금 왕방폭포, 어, 왕방폭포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있구나, 폭포가. 멀리 보이네요, 저기.
오, 가팔로. 슛! 야, 여기 계곡, 계곡에 유원지들이 많아가지고, 뭐 개인 뭐 이런 뭐라, 뭐라 그래야 돼? 어, 그런 게 많아가지고 막 저쪽 위에 음악 쿵쾅쿵쾅 나고 난리가 아니네요. 자, 지금 계곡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곡에 보니까 어우, 여기 뭐 날파리들도 많고 날이 이제 더워져 가지고 어저 저 왕방폭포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 왕방계곡 저기 보이네요. 저 앞에. 아유. 자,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 어저, 아유, 야, 미끄러졌어. 자, 여기 폭포네요. 왕방, 왕방폭포. 여기 왕방폭포는 잘 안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어저, 야, 여기가 왕방폭포입니다. 더 가까이. 자, 동두천에 있는 유명한 계곡 네 군데를 돌아봤습니다. 자, 전부 다 아름다운 계곡이고요. 어, 돌아보니까 이제 계곡 계곡마다 어, 요즘 유행하는 전원주택들이 정말 목 좋은 데는 다 들어서 있네요. 아, 그리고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계곡을 다니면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좀 계곡을 둘러보고 어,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각보다 없네요. 조금 쉴만한 곳은, 놀만한 곳은 개인 사유지인지 아니면 불법으로 노점으로 점거제, 어, 점거돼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쉽게 계곡에 접근해서 계곡에서 이렇게 즐길 만한 곳, 쉴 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뭐 쉴 만한 공간은 전부 다 어떤 뭐 개인 노점이라든가 사유지가 차지하고 있어서 어, 그런 점이 조금 아쉽네요. 하지만 동두천에 있는 계곡, 어, 네 군데 지금 이 계곡을 돌아봤는데요. 어, 장림계곡, 쇠목계곡, 탑동계곡, 자, 이곳 왕방계곡까지 정말 아름다운 계곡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